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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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친구들. 놀밥 스포츠! 자, 지난 시간에 선생님들과 비닐봉지로 하는 누구나 집에서 할 수 있는 색다른 배구를 해봤죠.
네.
오늘도 이어서 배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구에 대해서 조금 더 보고 오도록 할게요. 영상 보러
고!
배구 게임에서 선수들은 공을 받아내기, 패스하기, 쳐서 공격하기 등의 여러 가지 기술을 습득하여야 합니다. 서브란 공을 인플레이 시키는 수단으로서 엔드라인 밖에서 네트 너머로 상대 코트 안에 공을 쳐서 보내는 기술입니다. 리시브란 상대편이 공격한 공을 받아내는 기술이며 패스는 상대편 공격을 리시브하여 공격 플레이로 전환시키는 기본 기술입니다. 토스란 패스를 변형한 기술로 세터가 공격자인 스파이커에게 공격하기 쉽도록 공을 띄워 올려주는 기술입니다. 스파이크란 상대편 코트 안으로 공을 강하게 때려넣는 기술로 가장 위력적인 공격 방법입니다. 높은 점프력과 손목의 스냅, 허리의 힘을 잘 이용하여야 합니다. 블로킹이란 상대편의 공격을 직접 차단하는 기술로 네트 가까이 있는 선수가 손을 펴들어 일종의 수비벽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고! 야, 남자들만의 인기 있는 스포츠였는데 요즘 김연경 선수 필두로 네, 엄청난 배구가 모든 국민에게 남녀 상관없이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식빵 언니?
그럼 한번 더 열심히 오늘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지난 시간에 배구는 뭐가 중요하다 그랬죠?
홈.
<laughs> 아니, 준비 운동 했어요.
어깨. 어깨.
어깨.
오케이.
자, 어깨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여섯, 일곱.
또 크게 돌릴게요. 자, 이거 보고 있는 친구들 다 따라하세요. 같이 따라하시면서 우리 배구랑 익혀봐요. 반대로. 반대로 쭉쭉쭉쭉 돌리고.
어우, 시원해.
그래서 키가 쭉쭉 크고 있죠. 자, 허리도 돌려주세요. 쭉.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요새 맨날 온라인 수업 듣느라고 컴퓨터에만 앉아있으라 힘들죠. 반대. 쭉쭉쭉쭉쭉쭉. 키도 커야 되고 확진자도 탈출해야 됩니다. 자, <laughs> 그래도 좋죠.
허리만 길어지면 어떡하죠?
키 크니까. 자, 그럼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언더헤드 패스랑 오버헤드 패스를 조금 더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준비. 자, 발 앞으로 내밀고, 자, 손. 제로 게임 했던 손. 자, 꺾지 않고. 자, 한번 아래에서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언더.
자, 반대발, 왼발 내밀고 하겠습니다. 자, 따라하세요. 하나, 구부렸다가 올리고, 구부렸다가 올리고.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버핸드, 오버핸드. 자, 스프링, 스프링. 자, 내려갔다가 하나, 통, 통,
땡.
삼각형.
땡, 통, 통. 무릎 구부렸다가, 자, 흡수했다가 올리는 거예요. 흡수했다가 올리고, 흡수했다가 올리고, 흡수했다가 올리고. 자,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비닐봉지 있나요? 없는 친구들은 지금 다시 만들어도 됩니다.
엄마, 한 개만.
비닐봉지. 오, 많이 가져가요. 자, 비닐봉지를 갖고 옵시다. 자, 제자리에서 하면 가장 좋은데 사실 얘가 공이 아니죠. 그래서 자기 멋대로 가기 때문에.
아니죠.
근데 이렇게 치는 친구가 있어요. 이건 될까요?
안 돼요. 홀드, 홀드.
네. 공이 왔으면 충분히 자세를 잡고서 들어올려줘야 됩니다. 자, 10번. 안 떨어뜨리고 10번.
10번.
10번 가능하실까요?
팔 안 움직이고.
자신 있다.
안 움직이면 좋지만 움직여도 돼요.
섞어서.
일단은 마음대로.
마음대로.
10번 안 떨어뜨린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10번.
언더와 오버 10번.
네.
10번.
과연 우리 선생님들 중에 누가 먼저 떨어뜨릴지.
발을 움직여도 돼요?
발을 움직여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
잡아주세요. 야, 우리 선생님도 다 성공했어요.
성공!
보고 있는 친구들은 성공했나요? 자, 한 번 더 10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
성공!
성공했네요. 우와, 우리 선생님도 성공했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친구들도 성공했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 동안 연습했거든요, 집에서.
연습해야지.
자, 다음 동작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에 배울 동작은 리시브입니다. 리씨브.
리시브.
받다. 받는 건데 언더핸드 패스랑 비슷해요. 하지만 챙겨서 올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받는 겁니다. 흡수.
아, 흡수.
흡수.
하기스?
이렇게 하다가 기저귀.
기저귀?
스펀지.
자, 수비하다가
아, 발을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주고. 이동!
왼쪽 온다. 흡수.
리시브.
아, 먼저 몸이 가요?
방향이, 예.
아, 방향이.
몸이 가서 방향 바꾸고 흡수.
흡수.
다시. 오른쪽에서 온다. 흡수.
리시브.
쳐 올리는 게 아닙니다. 쳐 올리는 게 아니고 흡수. 흡수. 받아주는 거, 받아주는 거. 받아주기. 자, 다시. 왼쪽.
하나, 둘, 딱.
흡수.
근데 왜 이래요?
아, 잔망스러운 발.
잔발.
<laughs> 잔망스러운 발로 준비하는 거죠. 어디 올지 모르니까.
아, 준비.
자, 오른쪽.
따닥.
흡수. 다시. 잔망스러운 발. 왼쪽. 흡수.
따닥.
다시. 오른쪽. 흡수.
왼쪽 흡수.
어우, 잔망스러운 발 힘들어.
잔망스러운 발. 이거 풍선.
풍선, 풍선, 풍선.
비닐봉지 준비하시고 들어서 가볍게 치는 게 아니고 바로 들어서 흡수.
이걸 어떻게 하죠?
흡수.
아, 톡 착지.
오른쪽 흡수.
아, 헬리콥터가 착륙하듯이.
이렇게 착륙하듯이 다시 자, 왼쪽부터 들어서 흡수.
네.
착륙.
오른쪽 들어서 흡수. 왼쪽 들어서 흡수. 오른쪽 들어서 흡수.
오, 딱 흡수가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왼쪽 흡수.
자꾸 튀는데?
튕기지 말고, 튀기지 말고 흡수.
네, 튀기지 말고.
자, 언더핸드 패스 아닙니다.
네.
들어서 흡수.
흡수.
다시 오른쪽 들어서 흡수.
흡수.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 아, 흡수.
많은 걸 배웠어.
이야.
자, 이번엔 비닐봉지가 필요 없습니다.
아, 없어요.
오!
아.
왜냐면 블로킹을 실제로 배워보기
오,
블로킹?
때문이에요.
이거 좋아요.
What? 네.
블로킹은 동작만 배워볼 건데 상대가 스파이크를 때릴 때
어허.
때릴 때
우리가 막는 거예요.
아.
근데 그냥 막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막느냐? 일단은 이 어깨가 제일 중요합니다. 어깨 이렇게 펴나? 이렇게 펴나? 이게 아니에요. 딱 어깨를 펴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어깨를 쭉 뿌리를 뽑아주듯이, 나무에 뿌리를 뽑아주듯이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깨를 더 뽑아줍니다.
아, 내 몸에서 뽑듯이?
목도 같이 뽑히는데.
어깨만 뽑습니다. 목 뽑으면 큰일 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이 상태에서 이 손가락은, 손가락 보이시죠?
두 번째.
이 손가락은 위를 향하면 안 됩니다. 스파이크를 통해서 밑으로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아, 수비이자 공격.
그렇죠. 그래서
아,
와.
우리 딱, 딱 막고 아래로 떨어질 수 있도록 탁
따닥.
땅.
잡아 먹어야 됩니다. 호랑이죠.
아응.
자, 그럼 준비 동작은 어떻게 하느냐? 준비 동작은 이렇게 손을 살짝 들어서 준비합니다. 준비하고 있다가 왔다! 자, 다 준비하고 있다. 왔다!
왔다.
이거 약간 귀신 보는 것 같은데?
왔다!
깜짝이야.
왔다!
깜짝이야.
호랑이 블로킹! 블로킹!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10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까치발 해야 돼요, 까치발.
자, 같이. 자, 하체가 점프를 하면 우리 층간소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점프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냥 까치발만 들어주는 거예요.
점프 안 해도.
아, 원래는 점프해요, 원래는?
그렇죠. 원래는 점프를 해야죠. 근데 점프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점프했다고 생각하고 이 하체도 같이 써줘야 돼요. 점프하면서 까치발.
네.
자, 준비. 자, 하나, 어우. 자, 둘, 어우, 까치발. 셋, 어우. 넷, 어우, 손가락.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를 뽑아주고 아홉, 마지막 열.
이거 어깨
여기까지입니다.
어깨 뽑힌 것 같습니다.
어깨 어떻게 집어넣어요?
고릴라 된 것 같아, 고릴라.
윙.
자, 좋아요. 이제 요거를 선생님이 가르쳐 줄까 말까 고민 많이 했어요. 왜? 층간소음 있으니까. 하지만 배구는 어릴 때 배울수록 몸이 굳어요. 그래서 이 스텝을 정확하게 배워야 돼요.
스텝.
스텝은 스파이크를 때리기 위한 준비 동작이에요. 더 높이, 더 멀리 뛰려면 스텝을 정확히 밟아야 돼요. 자, 우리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설명할게요. 우리 저쪽으로 뛰어볼 겁니다. 일단은 오른발을 앞에 내미세요. 그리고 왼발을 한 발짝 조금 나가세요. One, 그리고 two는 멀리 깊게 뿅 눌러줘야 돼요. 스프링 밟듯이.
띠용인가요?
띠용.
띠용.
그리고 셋 같죠? 넷은 이렇게 내 발과 발을 앞에서 가로막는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올라옵니다. 요게 바로 첫 번째 스텝.
아, 올라올 땐 원래 점프를 하는 건가요?
3 스텝이에요. 아, two
원래 이렇게 뛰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 그 뛰면은 큰일 나잖아. 밑에 집 아저씨, 야!
난리 나죠, 난리.
띵동.
뛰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이웃끼리의 예입니다.
그랬어요. 가봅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왼발, 둘, 셋. 이때 팔 보세요. 왼발 할 때 어떻게 돼 있어요? 날개 펴듯이.
날개 펴듯이.
둘, 셋 하면서 올라오세요. 예. 자, 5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좀 뒤에 멀리서. 한 발, 둘, 셋. 마지막 한 번. 하나, 둘, 셋. 둘, 셋을 짧게. 다음 스텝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한 스텝 더 추가하겠습니다. 내가 공이 세터가 이리저리 줄 때 공의 거리를 한 발로 가늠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아까는 오른발, 왼발이 먼저 나갔잖아요. 이번엔 오른발 먼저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추가.
하나, 둘, 셋, 넷. 자, 공 이쪽으로 옵니다. 이쪽에 떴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저쪽으로 옵니다. 저쪽으로. 오른발 먼저. 하나, 둘, 셋, 넷. 이쪽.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자, 5번 더 하겠습니다. 저 뒤에서. 오. 준비. 오른발, 왼발, 둘, 셋. 오케이, 셋, 넷. 한 번 더. 오른발, 왼발, 셋, 넷.
한 번 더.
점프가 너무 하고 싶어요.
아, 맞아요.
하나, 둘.
왼발, 셋, 넷.
밖에 나가서 하세요.
머릿속으로 뛴다 생각하고 살짝만 뛰어볼까? 살짝만?
아, 안 돼요, 안 돼요.
진짜 살짝, 진짜 5cm 앞꿈치로.
앞꿈치로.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 좋아. 아, 귀엽게. 한 번만 더 뛰자. 하나, 둘,
이거.
이 뛰고 싶은 마음 잘 숨겨놨다가 코로나 끝나면 네트 위에서 여러분의 불꽃 스파이크를 보여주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자, 정리 운동 하겠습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그만하십시오. 자, 배구는 실제로 친구들이랑 하기엔 조금 어렵죠. 네트를 쳐야 되고 네트 있는 공간이 사실은 잘 없잖아요. 그렇지만 아, 이런 게 배구구나 라고 머릿속으로 기억해 두시고 나 저거 해봤는데 저거 아는데 라고 여러분들 지식을 조금 쌓아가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놀밥 스포츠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놀밥 스포츠!
놀밥 스포츠! 셋, 넷, 꽉!
오버헤드!
오, 받았어요! 자!